네, 안녕하세요. 주스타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종목 SFA 반도체고요. 오늘 날짜 기준으로 여러분들께 중요하게 전달드릴 정보들을 제가 몇 가지를 입수해서 확인하고 검토하는 와중에 이것만큼은 조금 서둘러야겠다 싶은 재료를 최종적으로 확인하고 검토 끝나서 이렇게 들고 왔어요. 바로 SFA반도체 개별 이슈를 확인했고요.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이런 개별 이슈 한 건 제대로 터져주잖아요. 그러면은 옆 동네 종목까지 영향 넘어가죠. 자, 진짜 일반적인 호재들과는 비교조차 할 수 없는 파급력을 가진다라는 거 알고 계실 거예요. 지금 제가 이런 내용을 들고 왔고 추가적인 정보들까지 한 번에 이거 따로 보내드리는 게 아니고요. 묶어서 여러분들께 직접 공유드리고자 이렇게 챙겨왔습니다. 내가 지금 사정이 별로 좋지 않다, 또는 SFA반도체 들어가야 될지 혹은 지금 그냥 빠지는 게 나을지 고민이 많이 된다 싶으신 분들 이번 기회만큼은 놓치지 말고 꼭 받아서 확인해 보세요. 제가 이렇게 기회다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 이유가 이 모든 내용들이 현재 이런 상승과는 무관한 다른 주제로 아직 오늘 기준 시작하지 않은 내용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기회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지난 차트 볼 때마다 이거 솔직히 약간 조금 상상이라고 해야 될까요? 좀 기분 좋은 상상 한두 번은 해보셨을 거예요. 와, 내가 이때나 이때 뭐 이럴 때 들어갔으면 정말 좋았겠다, 뭐 이런 상상은 솔직히 한두 번쯤은 다들 해보시잖아요. 근데 이번만큼은 이렇게 상상으로, 이런 게 상상으로 끝날 일이 아니다라는 거 여러분들 직접 확인해 보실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부담 갖지 말고 확인해 보시라고 이 모든 내용을 정말 무료로 보내드릴 거고요. 010-2883-8249 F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그럼 문자 들어오는 순서대로 여러분들께 차례대로 무료로 보내드릴 겁니다. 자, 그럼 일단은 이 재료 출처부터 말씀드려야 될 것 같은데, 여의도 증권가에서 제가 직접 이 추운 날씨에 직접 가서 입수해 왔고, IR 담당자, 주식 담당자 주담이라고도 하죠. 만나서 미팅도 진행해 보았고요. 제가 이전에 증권가에서 일하면서 알고 있던 인맥들과 지인들까지 동원해서 이 내용들을 하나하나 확인하고 체크까지 했어요. 정말로 손이 많이 갔죠. 근데 이게 진행하면서 제가 진짜 힘들지가 않았어요. 단 한순간도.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이 내용을 한 번 한 번 하나하나 내용을 확인할 때마다 와, 이게 이러니까 일반 투자자분들이 알 수가 없었구나 라는 느낌을 한두 번이 아닙니다. 이거 계속 치고 들어와요. 게다가 오늘 기준으로 시작 안 했다라고 했죠. 자, 어떻게 제가 힘들 수가 있겠어요. 이게 지금 이번 내용들 여러분들께 정말 모든 내용들 진짜 강력한 무기가 되어줄 건데 무료로 보내드릴 거예요. 010-2883-8249 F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되고요.
자, 우리 종목 앞으로 어떻게 풀어나가야 될지 여러분들이 뉴스를 좀 많이 검색해 보셨을 거예요. 자, 이렇게 구글 뉴스 첫 번째 페이지 보면은 다양한 뉴스들이 있죠. 솔직히 보면은 하나하나 어떻게 보면은 호재에 가까워요. 근데 어떤 기사를 보고 이것 때문에 지금 우리 종목 들어가야겠다 또는 던져야겠다 100% 뭐 이렇게 확신이 드는 재료다라고 부를 수 있을 만한 내용이 있나요? 없죠. 자, 여러분들이 진짜 앞으로 어떻게 풀어나가야 될지에 대해서 궁금하다면은 그 내용들 역시 아직 시작하지 않은 이런 재료들을 확인해 보음으로 파악할 수가 있다라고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여기 들어있다던 호재 있죠. 이거 말고 제가 두 가지를 더 말씀드릴 건데 세력들의 매집 구간 목표가 들어있습니다. 이 말인 즉 이번 호재에 대한 정체를 이미 파악하고 있고 계획까지 세워서 치고 들어오는데 세력들 치고 들어오면 차트 어떻게 바뀌죠, 여러분들? 엄청나게 흔들리죠? 예상치 못한 구간에서 정말 꺾어댑니다. 그런데 왜 흔드는지 그 호재에 대한 이유를 모르고 어떻게 흔들지에 대한 이유도 모른 채로 여러분들이 자, 무방비로 들어가시다가는 이 구간에서 또 손절 엔딩 나옵니다. 또 끝나요. 근데 우리 종목 이번만큼은 그럴 필요가 없죠. 제가 들고 왔잖아요, 여러분들. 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나중에 시간 지나서 아, 이때 들어갈 수 있었는데 또는 뭐 이 순간에 들어갈 수 있었는데 이렇게 상상으로 끝내지도 않을 수 있는 이번 기회 놓치지 마세요. 자, 이 모든 내용들 무료로 보내드리고요. 2883-8249 F라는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제가 여러분들께 그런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여러분들께 전달드릴 선물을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여러분들 D램에 관련된 종목들을 모아서 수익성이 높은 종목들을 추리고 추려서 거기에 대한 소식들을 정리해서 보내드릴까 해요. 지금 보시면은 일단 오늘 기준으로 D램 한번 확인해 봤을 때 계속 상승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모든 종목들이 오르고 있죠. 그리고 여기서 일부만 한번 확인해 볼게요. 지금 원익 IPS라는 종목, D램 관련된 종목인데 이런 상승 주봉 보고 있습니다. 자, TLB도 있어요. 이런 상승 보여주었죠. 두산 테스나 역시 D램 관련된 종목들은 지금 전체적으로 오르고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신경, 관심을 가지시는 분들이 의외로 그렇게 많지가 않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알고 계실 겁니다. 이게 10년 전까지만 해도 솔직히 이족보행 로봇 같은 거, 휴머노이드 있죠. 자, 이거 공상과학처럼 상상 속에만 있었던 거예요. 근데 지금 휴머노이드를 검색해 보시면은 뭐 다양한 뉴스들을 보실 수도 있겠지만은 솔직히 지금 상용화를 앞두고 있는 기술이다시피 한다라는 거 여러분들도 뉴스 조금만 검색해 보면 확인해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 로봇에 들어가는 부품 중에 반도체들이겠죠. 당연히 그 중에서도 핵심이 되는 이 앞으로 수요는 엄청나게 더욱더 늘어날 겁니다. 국내외 할 것 없이 지금 공급이 수요를 못 따라가고 있어요. 지금 구글에서 이렇게 D램 가격 차트를 검색해 보고 이미지 탭에서 여러분들도 한번 확인해 보세요.
다양한 내용들이 있지만은 전체적으로 이게 정말 오르고 있다라는 거 직접적으로 체감하실 수가 있을 텐데요. 이런 상황 속에서 여러분들 이런 상승장에서 수익을 내서 가져갈 수 있는 기회가 더더욱 많아진다라는 건 여러분들 당연히 아실 거예요. 근데 제가 이렇게까지 말씀드리는 거는 이미 이런 종목들에 대한 정보를 수집해 둔 게 있기 때문입니다. 뭐 따로 제가 길게 말씀 안 드릴게요. 이런 정보, 디램 관련된 종목들에 대한 정보 받아보길 원하시는 분들은 010-2883-8249 디램이라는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제가 그 모든 내용, 그 종목들, 추리고 추린 정보들과 내용들을 여러분들께 정말 무료로 보내드릴게요. 이거는 또 별개 내용인데 일론 머스크 우주 데이터 센터 내용이 하나가 있어요, 여러분들. 말 그대로 이게 AI 데이터 센터가 이게 발열이 엄청 심한데 이 부분에 대해서 이 냉각 작용과 태양열로 이 태양광으로 가동되는 센터, 데이터 센터를 우주에 띄운다라는 발표가 있었어요. 그런 수많은 부품들 역시 디램이 들어가는 거고요. 솔직히 이 일론 머스크라는 사람이 진행했던 것 중에 시작하기 전에 욕을 안 먹었던 게 없었어요. 근데 결국엔 다 해냈죠. 솔직히 저는 이거는 개인적으로 조금 긍정적으로 보고 있기도 한데요. 자, 앞으로 이렇게 우리 디램 시장은 이런 상승세를 꺾을 만한 악재가 비집고 들어올 틈이 상대적으로 적은 편입니다. 여러분들. 적을 수밖에 없죠. 사람들이 계속해서 찾고 있는 아이템이니까요. 자, 이런 종목에서 정말 나도 정보를 제대로 한번 얻어보고자 하신다면 이번 기회 무료 놓치지 마시고요. 꼭 그 내용들 받아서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010-2883-8249 디램 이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